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번에 알파프테라 타고 훔쳤던 와이번 알들의 성장이 드디어 다 끝났습니다. 어, 얘네가 너무 많아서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좀 주차를 예쁘게 좀 해놨어요. 훨씬 보기가 좋아졌네요. 근데 얘는 뭔데 혼자 이렇게 알을 낳고 있죠? 원래 알을 안 낳거든요, 와이번이. 어, 참 이상하네요. 자, 이렇게 와이번들을 다 예쁘게 종류별로 세워놨습니다. 이 이백짜리 화염 와이번을 타고 얼마나 강한지 한번 시승식을 해보도록 하죠. 이 사마귀들이, 오, 오, 데미지 괜찮아요. 오백오십사. 오, 굉장히 잘 뜨는데요. 과연 저기 스테고는 초식동물은 화염 데미지 댐감이 있거든요. 아, 역시 이백칠십칠 뜨네요. 그래도 한방. 레벨업 포인트는 월공이죠. 화염 와이번은 여기까지 보고, 번개 와이번이 사실 공격에는 더 좋아요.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거든요. 저 번개가 맞추기는 조금 어려운데 엄청나게 많이 때려가지고 많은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깨물기도 삼백구십 데미지나 나오고. 번개! 이게 아마 대충 한 서른 발 정도 때릴 거거든요. 과연 이 알파 멘티스 상대로 이길 수 있을까요? 오, 백구십사. 아, 생각보다 너무 레벨이 높은데. 일단 데미지 자체는 제가 좀 더 압도적인데, 이 알파 공룡들이 뭐가 문제냐면은 이 출혈 데미지를 줘요. 이 출혈이 최대 체력, 어, 비례해서 데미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알파 멘티스 자체 데미지는 이백삼십 몇 밖에 안 되는데 지금 벌써 데미지가 이렇게 엄청 많이 달아버렸죠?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아. 안 되겠다. 빠져, 빠져, 빠져. 근데 와이번 한 마리가 구경을 왔네요. 어, 대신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못 잡을 것 같네요. <gasps> 저 데미지 뭐야, 뭐. 와, 브레스가 이천이나 나와? 화염 브레스? 알파 화염 와이번 엄청 세네. 와, 레벨 개 높은가봐. 이백오십팔. 야, 이건 만렙이네. 와, 엄청 탐난다. 아까 만난 알파 와이번처럼 강한 녀석을 저도 좀 갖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말이기도 하니까 어, 좀 장시간 투자해서 와이번 알을 한번 또 훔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 와이번 알 먹을 때까지 할 거예요. 몇 시간이나 걸릴지 걱정이 좀 됩니다.
자, 이제 요 굴에는 뭐 없겠죠? 음, 알파 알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이거 번개 와이번 알이 이렇게 생겼었나? 오! 알파! 알파! 오, 역시 번개랑 알이 확실히 다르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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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은 좀 낮았는데, 오, 그래도 알파 번개 알을 한 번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역시 운이 좋아야 돼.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알파 라이트닝 와이번 레벨 이십육. 야, 저도 드디어 알파 번개 와이번 알을 얻었습니다. 아까 얻은 알파 번개 알과 추가적으로 얻은 번개 와이번 알들 좀 hatchery에 넣어놔서 부화 직전 상태입니다. 먼저 마저 부화시켜 보도록 하죠. 자, 부화장에 알들 내려놔 주고요. 직접 놓고 보니까 확실히 차이가 엄청나네요. 후, 이거 엄청 영롱하네요. 드디어 저도 알파 와이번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오, 새끼도 크기가 차이가 굉장히 나네요. 이 알파 와이번을 어, 레벨이 너무 낮긴 하다. 이십육. 아, 일단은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쓰고 좀 더 높은 애로 구하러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운이 너무 좋았어요. 아니 뭐 그렇게 좋았던 것도 아니지, 레벨이 낮았으니까. 지금 다섯 시간째인데 아직 구경도 못하고 있습니다. 일반 알만 이렇게 엄청 먹고 있어요. 아, 언제쯤 나올런지 좀 되게 지치네요. 어허, 여기도 또 치워주고. 응? 둥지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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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레벨 낮은 애들은 좀 먹어서 무게 좀 줄이고. 오케이. 오, 둥지 자체가 빨간색이네요. 이건 화염 와이번 알이겠죠? 오, 레벨 육십짜리. 오, 두 번째 알파 와이번 알, 이번에는 화염입니다. 다섯 시간 만에 득템을 했네요. 아, 육십짜리. 그래도 이십육짜리보다는 레벨이 높아요. 알파 화염 와이번 알도 hatchery에 넣어놓고 좀 알 좀 구하다 왔더니 그새 부화 직전까지 됐네요. 화염 와이번도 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화장에 던져주고. 역시 사이즈 엄청 크고 색깔도 확실히 많이 더 빛나. 엄청 예뻐. 그냥 알만 따로 이렇게 각 이렇게 전시해 놓고 싶다. 자, 드디어 알파 화염 와이번도 부화를 했습니다.
자, 그래도 레벨 육십에 만족할 수 없죠. 아무래도 와이번으로 이게 알 훔치기는 조금 불편한 것 같아서 알파 프테라를 다시 한번 꼬셔보도록 하겠습니다. Taming 완료. 자, 알파 프테라로 타고 가보도록 하죠. 확실히 와이번보다 이속도 빠르고 착지할 때 그 날갯짓을 안 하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앉아가지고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 싸움이 났네. 누가 있나봐요. 어, 와이번들이 막 불타고 있어. 어? 어, 이거 알파 번개 와이번 알인데? 아, 근데 이거 지금 저 사람이 먼저 와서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좀 먹는 거 약간 매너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구경만 좀 해봅시다. 어, 레벨 이십짜리 알파 번개 와이번이에요. 어, 그렇게 막 욕심은 안 나는데, 어, 저 사람이 관심이 없나봐요. 뭐 그냥 와이번만 잡으러 온 사람인가? 보통 레벨업 하려고 여기 와서 작업을 하기도 하거든요. 알은 관심이 없나봐요. 제가, 어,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공짜로 어, 두 개, 두 개 얻었, 얻었습니다. 개꿀. 알파 프테라로 시작한 지 세 시간째 알파 화염 와이번 백삼십삼짜리를 발견했어요. 어, 얘가 좀 더 긍정적인 신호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알파 화염 와이번이 저기 있으면 저 밑에 둥지에 있나? 뭐 확인해 보도록 하죠. 오, 둥지 빨간색이야. 오, 있어, 있어. 일단 있는 거 확인했어요. 어, 제 한눈 팔고 있죠. 그럼 저 이때 얼른 가서 먹어버리면 되겠습니다. 어, 영롱해. 오, 백삼십삼. 이거 알파 화염 와이번하고 레벨이 똑같아요. 아까 와이번이 수컷이라서 좀 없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상관없나 봐요. 그냥 암수 상관없이 알파 와이번 둥지가 생성되는 걸로 보입니다. 솔직히 백삼십삼짜리 얻었는데 이제 그만 먹어도 될 것 같긴 해요. 레벨이 높은 거거든요. 오, 오, 또 발견, 또 발견. 오, 이번 알파 와이번 안 보였는데. 얼른 먹고 튀어. 마지막 알파 화염 와이번 알을 끝으로 세 시간 정도 더 했는데, 어, 더 나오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먹은 알들 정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백삼십삼짜리 알파 화염 와이번 알하고 뭐 이제 나머지 세 개 레벨이 좀 낮아요. 총 화염 와이번 두 개, 번개 와이번 두 개 먹고, 일반 와이번 알들이 지금 거의 한 삼십 개 정도 돼요. 얘네들은 좀 레벨 높은 애들만 있거든요. 백팔십 이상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백구십짜리도 있고 만렙도 있고, 뭐 알파들만 먼저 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개 착착 천천히, 그리고 옆으로 와서 화염 탕탕.
어, 알 엄청 크다 진짜. 레벨만 더 높았으면 좋았을 건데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에 뭐 시간 날 때 한 번씩 들러가지고 어, 이백짜리 하나 뭐 운 좋게 얻으면 좋겠네요. 자, 번개 와이번 부활했습니다. 으, 귀여워. 귀요미 귀요미. 한 마리 또 부화했고 둘 다 레벨 이십. 오, 화염 와이번 백삼십삼짜리. 오, 색깔 완전 이쁘다. 흰색 섞여있고. <gasps> 얘는 완전 빨간색이야. 어, 색깔 너무 이쁘다. 화염 와이번. 어, 와이번들 잘 자랄 수 있게 간격 유지해주고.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